추운 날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만으로도 큰 힐링이 됩니다. 온욕은 땀구멍을 열어 피부와 폐의 소통을 돕고 노폐물 배출을 쉽게 해줍니다. 물 온도는 너무 뜨겁기보다 따뜻하다 느껴지는 정도가 좋고 땀이 잘 안 나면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들어가면 효과가 더해집니다. 운동 후 피로가 심할 땐 사십 도 이상에서 이십에서 삼십 분, 스트레스가 높을 땐 삼십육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도움이 됩니다. 노약자는 과도한 고온탕은 피하고 미지근한 온도가 안전합니다. 온욕은 관절 부담을 줄여 피로를 풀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피부 노폐물 제거, 면역력 향상, 혈전 개선, 엔도르핀 분비로 인한 스트레스 완화까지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따뜻한 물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까지 더해져 전신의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활력 백 퍼센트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